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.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 이 죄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언급된 구절인데요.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 때 가인이 분노하면서 안색이 변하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. 자, 이 구절 바로 다음 구절인 4장 8절에서 가인은 아벨을 쳐 죽이게 됩니다. 결국 창세기 4장 7절에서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죄는 가인이 동생 아벨을 미워해서 죽일 계획까지 품게 된 그 마음의 상태를 가리키는 것으로, 그것은 자신을 거절한 하나님에 대한 분노에서 출발했죠. 구약에서 이 죄에 해당하는 대표적인